형님들 오늘 음주방송 오시고요. 오늘 십구 분 방송이니까 별풍 백 개씩 쏘세요 형님들.
와, 나, 나 왜 여기서 지금 술 냄새 나는 거 같냐. 아.
형님들 제 술 냄새입니다 형님들. 야, 술 먹고 배그하니까 오지네. 존나 재밌네. 꿈에서 배그 꿈 오지게 꾸겠다 이거. 나 근데 니네가 배그 꿈 안 꾼다는 거에 대해 안 꾼다는 게 존나 신기한 것 같아.
그래?
어, 어떻게 씨, 이걸 안 꾸지? 나만 꾸나 진짜.
몰라, 난 잠을 좀 적게 자서 그런가 몰라도 꿈 같은 거 별로 안 꾸는데.
꿈 많이
근데 진짜 배그만 하면 꺼 그냥. 배그 꿈을. 존나 신기해.
어, 밀배?
여기 내려.
바로 내려 그냥?
음, 여기서 내려. F 누르고 바로 내려.
야, 밀배 시작한다. <laughs>
Let's go.
조심합니다.
어. 야,
도저히 정면으로 못 가겠다.
아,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도 이거 내려가는 거 만든 새끼 존나 잘 만든 거 같아. 레알이야 진짜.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진짜. 낙하산 탈 때 진짜 존나 잘 만든 거 같아.
한 명 저기 한 스쿼드 저 반대 쪽으로 내린다. 이쪽만 털고 보트 타고 올라가자. 기본 파밍만 해.
어, 뭐야? 지금 뭐야?
내가 핑 찍은 곳 초록색 핑에 한 팀 내렸, 아니 두 명 내렸거든.
어차피 안 보인다.
조심하라.
원래 조심하는 게임이다.
와, 이십, 와, 와,
왜?
어, 와, 이런 쓰레기 집이.
이상하다. 여기 다 쓰레기집인데?
와, 권총이라도 나와야지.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
여기 권총도 없어.
어, 엠십육 있다.
어? 이거 뭐야? 의료용 키트. 야, 의료용 키트하고 구급상자하고 야 다른 거야?
음, 의료 키트는 백 퍼센트 다 차는 거고, 구급상자는 그, 그러니까 하얀색까지 다 차는 게 구급상자.
와, 기름. 개꿀. 뭐야, 뭐야.
뭐야?
누구냐?
나.
저녁이야.
누 죽였어?
한 명 내렸네, 이쪽에 같이.
음.
어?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? 안경이나 차고 있고. 에휴, 잘한다, 씨.
<laughs>
병신 같은 새끼. 총이나 줍지.
코멘터리 하는 거 보소.
나 저 빨간 집 털었냐, 안 털었냐? 그거.
털었어요.
아, 가자.
가자 빨리. 딴 데 가자.
건너편 집 고.
건너편 집이 어디 있어? 평양에.
건너편에 집 네 개짜리.
아, 저까지 뛰어가야 돼? 저기 애들 많이 내렸던데?
나 참고로 엠씨
나 내릴 때 봤는데 저기 애들 많이 내렸어.
이쪽에? 아니야, 저 뒤쪽으로 와있네, 이렇게.
아니, 저, 아, 반대쪽인가?
더 넘어가지고 집 많은 데 많이 낸다고 그 말 아니야?
그 공장 있는 곳에 이제.
아, 그런가 보다. 내 새끼들 존나 많이 내리더라고.
글쎄, 여기서는
나 가방도 없다 야 씨. 날 보고 문을 닫더라. <laughs>
야, 근데 니,
널 보고 뭐?
하다.
Seonhyeok이 니는 진짜 파밍을 잘 못하는 것 같아. 근데 가방도 못 먹냐.
어, 나 파밍운 좆도 없어 진짜.
어, 진짜 운이 없어, 운이. 진짜로. 와, 집에 아무것도 없네. 여기 일단 레벨 일짜리.
어, 가방 먹었어 나.
이번엔 총이라도 쏘고 죽여야지.
배 타고 가자. 나 따라와.
아,
기다려봐.
시동 걸어놓고 있겠습니다. 청우님 타십시오.
알았다. 이거 뭐냐, 에스 십이 케이? 이거 뭔 총이냐?
산타 산타 하나.
그거 사이가 그 샷건이야. 다섯 발 연속으로 쏠 수 있어. 산탄총.
개꿀. 아, 창호.
개꿀이네. 존나 멋있네, 이거. 존나 멋있다. 좋았어. 이건 내 템이다. 와, 진짜 다리에서 나 기다린 새끼 기억난다, 갑자기.
야, 돌아서 해안 마을 가도 되겠다.
야, 저 맨, 맨 끝에 막 그런, 저 섬에서 사람이 내리긴 내리냐?
어디 시작섬?
뭐
아니, 뭐, 저 맨 끝에 그거 하나 있잖아.
시작선 메타 여기 여기 말한 거 아니야? 오른쪽 위에?
어, 거기.
어.
그 사람 내리긴 내려?
그거 한 사람 있어. 시작선 메타.
이번에 그 세계대회 가가지고 한 있잖아.
아, 배그도 세계대회가 있어?
이번에 했어. 우리나라 애가 그걸로 우승, 그걸로 우승했어.
발림.
그럼 또 대한민국이 또 이겼어?
음.
어.
아니, 너 토탈 스코어로 이겼냐?
대한민국 게임 말고는 없네.
토탈 스코어는 지지. 그게 근데 다른 나라는 보니까 피파에서 막 내 몰라? 뭐 그래도 잘하는 거죠.
야, 근데 이 정도 그래픽이면 거의 지티에이하고 똑같은데?
아, 아니야.
아니, 지티에이가 더 좋은가?
지티에이는 또 그 격이 다르지 게임에서.
너무 싸다, 너무 싸.
지티에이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그런가?
얼마나 많은 프로그래머들이 갈려 나가는지. 애 조의를 표한. <coughs> 지티에이하고 비빌만한 게임이 미쳐져.
지티에이를 안 해봐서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모르겠다.
진짜 클라 그, 음, 또 분야가 달라가지고 잘.
옛날에 그 지가 중학교 때인가? 고등학교 때인가 배틀필드랑 콜 오브 듀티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다 진짜.
그냥 하는 거지 뭐.
배틀필드 존나 많이 했는데. 에이스 피씨방에서.
피씨방에서 몇 배필을 했다고?
그 배틀필드 온라인 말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온라인 없었어.
천구백사인가? 십구 뭐 있었잖아.
일구사이. 어, 그건 나, 그건 내가 씨디로 샀는데 그건.
어, 그게 온라인이야?
아, 온라인 또 나중에 나왔어.
그 피씨방에서밖에 못했어. 아무튼 그거 많이 재밌게 했는데. 그것도 생각난다. 그거 뭐야? 이선렉이 중학교 때 맨 처음에 전파한 에프피에스 게임. 그거 뭐냐? 베타 때부터 니가 했던 거.
뭐 워록?
그 막, 어, 워럭, 워럭, 워럭.
워럭은 진짜 열심히 했지 내가.
워럭 존나 웃겼는데. 워럭 베타 때부터 했는데.
워럭 그 폭격기가 최고지.
클로즈 베타 때부터.
폭격.
워록 배필 따라했다고 개욕 먹었잖아.
그거 니가 맨 처음에 했잖아. 니가 나 알려줬잖아.
온라인 게임이니까 한 거지. <laughs> 야, 우리 파밍도, 야, 우리 파밍도 안 했는데 가는 시간 존나.
야, 씨야, 다 따라하는 거지, 뭐.
<laughs>
배가 이렇게 오래 걸려. 근데 창호가 막 이렇게 돌아가자 그랬잖아. 근데 진짜 오래 걸리는 게.
그래. 저 좋네. 드라이브도 하고. 힐링되네. 아, 너무 좋다. 공기가 맑다. 공기가 맑아. 숨 한번 들이켜봐라. 바다 내음이 싹 난다.
아재요.
응.
아이씨, 개꿀잼이네.
아, 좋다, 좋아. 언제 이렇게 배 타보냐?
저 멀리 떨어지네.
씨, 쟤 갔는데 털려있으면 엄청 허무할 것 같아.
우리네 인생이야. 너무하죠.
빵빵빵빵. 얘들아 왔다. 들어와라.
깜짝이야.
이제 아무렇지도 않다.
이 대가리를 쏴도 아무렇지 않을까?
<laughs>
<laughs> 존나 피했다.
괜찮아. 리게임 하면 되지.
야, 빵 때려. 야, 방탄이.
또 빨리 내리다가 또 뒤지세요. 빨리 내리다 뒤지세요.
야, 방탄. 아, 어, 내렸네. 근데 운 좋았다.
<laughs>
방탄에 한번 시험해볼라 그랬는데.
나 여기 간다.
안 돼, 떨어지지 마. 떨어지지 마.
저 집 두 개 있는데 거기로 가자.
갈라, 갈라지지 마, 지금.
갈라지지 마.
오탄도 없어.
난 왼쪽 집 가야지. 어?
아니, 마스크만 두 개가 나와. 미쳤어. 아씨.
이스트 방향에서 총소리 계속 난다. 이제 도심에 애들 다 들어가 있네.
저 도대체 무서워서 못 가겠어.
왜 무섭냐? 다들 무서워한다. 똑같은 사람이다. 가서 조지자.
저녁에 있는 데로 갈게.
에스알 소형이 필요한 사람.
필요 없어.
너, 너, 너가 필요하지, 쓸 수 있지 않나?
나, 나 필요 없어. 안, 안 찾아.
음, 샷건.
내 총이, 내 총이 니들이 말하는 움프냐? 움프, <laughs> 움프 존나 웃기다. 움프라는 말. 야, 이스트에 소리 나는데?
왜? 응, 아까부터 계속 소리 나. 차 소리? 근처. 아, 근처 아니고 좀 멀다.
나 밖에 있어. 안 보여, 근데.
조심하세요.
어디 있냐, 이 새끼들아.
아, 실수 없이 삼 렙 배낭 뭐야. 아,
삼렙 배낭 내놔. 뭐 그게 쓸데가 없냐. 어디 있어, 삼렙 배낭.
내가 먹었지 새끼야.
사장이네.
참, 먹었으면서 말이 많아. 야, 니 이렙 배낭이냐? 이렙 배낭에서 삼렙 배낭 먹은 거야?
아니야, 일 렙에서.
어, 이놈의 새끼.
차소리.
어?
버기. S.
들어와, 씨발 새끼. 어디 있어? 섰다. 개새끼. 어디야?
기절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잡았어.
뭐야, 어디서 죽인 거야, 벌써? 병신 새끼 아니야, 이거?
조심해. 애들 올 수 있어, 근처.
어, 온다, 온다. 야, 차 소리 들, 아, 시동 소리구나.
빨리 파밍하고 버려지.
뭐야 뭐야 어딨어 시체.
시체 여기.
위에 있나? 아, 위에 있구나.
가자, 얘들아. 나 찾았어.
에, 에, 창문야, 이쪽 와봐, 이쪽. 애들 이쪽에 있는 것 같아, 내가 보니까.
어디?
이쪽, 우리 건너편에 집 세 개짜리 있잖아.
어. 거기 내가 한번 어그로 끌면 되냐?
거기 있을 것 같아. 그래도 되고.
알았어. 한 바퀴 돌고 올게. 가자, 얘들아. 총 쏴라.
야, 파밍, 파밍, 선영아.
형님, 간다.
<laughs> 이거 먹고, 이거 먹고.
잠깐만.
애들 있네.
형님, 간다. 총소리 존나 난다.
아, 있잖아, 저거. 나 잘못 샀다.
와, 존나 총 맞아버렸다. 씨발, 헤드샷을 해버렸네, 이 새끼. 야, 근데 적고소야.
아, 나 해, 나, 나,
야, 두 마리야.
그러겠지.
야, 나 그냥 한 방에 헤드샷 당했어.
나 대가리가 없.
저 건물 있지? 이 번 건물.
파밍하러 가.
왼쪽 건물 말고 오른쪽 건물.
파밍하러 간다. 알았어. 아, 알아, 알아, 알아.
어, 거기 앞에 있어. 저거 돌아다닌다. 저 씨발 새끼 저거.
오우, 쉣.
저 개새끼.
양념했다. 한 대 때렸다, 나.
응. 야, 가서 양념, 야, 양념 묻었거든? 돌아가면 돼, 그냥. 바로.
오른쪽 돌았다, 오른쪽. 이제.
이 개새끼가 날 죽였어. 어이, 어떻게 그렇게 빠른 걸 씨발 헤드샷을 하지? 씨발 새끼들.
아,
아, 뒤에 있다.
아이씨.
내 옆.
뒤에 있다, 뒤에. 이 개새끼들 잘하네.
선영아 집 안에 들어갔어.
아, 뭐야.
아, 야, 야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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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이씨.
오, 좋아.
그렇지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
기절, 기절, 기절.
저거, 잡, 저거 잡지 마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뒤에 오는 거 기다려.
아이씨, 뭐야. 나씨.
아,
탄이 없었어, 탄이.
아쉽다.
그러니까 그럴 때 시체를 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오는 애를 잡아야 돼.
그런, 아쉽다.
아니, 애초에 바뀌어도 아, 거기가 가려 그 가렸잖아. <laughs> 저 새끼가 올라가려 그랬는데. 씨.
음.